와, 콩 박았고 전복 안 됩니다. 자, 자연산 톳 좀 따로 들어왔어요. 얘를 어, 뿌리채 뽑아가면 안 되고 이렇게 가위로. 자, 오돌톨톨, 어, 식감이 오돌톨톨. 예. 초자연산, 초자연산. 조금만, 한 두 주먹 정도만 따서 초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, 어, 전라도에서는 어, 식초, 어, 된장에 식초 이렇게 버물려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는 거.
자, 뭐, 뭐, 이 정도, 이거 금방인데, 이 정도. 예. 한 두 주먹 조금만 더 따면 충분히 먹을 수 있다는 거. 애기야, 안녕. 여기 봐봐, 애기. 자, 먹어. 집어 먹어. 너 이거 먹다 걸렸잖아. 먹어, 얼른. 먹어. 하나만 먹고 가. 자, 하나 먹고 가. 자, 자, 자. 빨리 먹어, 얼른. 이거 먹고 너 걸렸어. 응? 그러니까 이제 하면 안 된다. 밥 줄게. 자, 이리 와. 자, 자, 자. 이리 와. 자, 이리 와. 자. <laughs> 지금 시간이 오후 일곱 시쯤 됐습니다. 지금 항구에 도착했고, 오늘 조과가 조금 시원치 않습니다. 예. 자, 그래도 어, 몇 마리 헤엄쳐 다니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서 어촌라이프 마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